라면 아니 계정 만들고 갈래? 이게 진짜 맛있다. 어디서 만든 거야? 비디오 라면. <laughs> 안녕하세요, 비리꾼 여러분들. 저는 유기자입니다. 네, 유튜브 채널을 개설하는 거를 시도를 해볼 텐데요. 한번 라면을 끓이면서 알려드릴 텐데, 라면을 끓이는데 걸리는 시간이 한 3분, 4분 이 정도 돼요. 4분이 걸리기도 전에 계정 개설을 하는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맛있겠죠? 저는 이거 안 넣습니다.
Nope.
또 제가 또 물 넣는데 또 기가 막히게 또 이게 또 거꾸로도 막 넣고 또 이게 또 장난 아니게 또 이게 또 물을 또 기가 막히게 PC방 스타일로 한번 라면을 세팅해보고요. 계정 개설의 스타트는 역시 저희 집 고양이 미니와 함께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유튜브를 눌러주시고요. 우측 상단에 보시게 되면은 이제 계정 추가 버튼이 있습니다. 그래서 계정 추가 버튼에 들어가시게 되면은 저 같은 경우 삼성 핸드폰이기 때문에 이런 과정이 있는데, 왼쪽 하단에 있는 본인 계정과 내 비즈니스 관리하기 두 개의 차이점은 이제 혼자서 계정을 관리하느냐 아니면 다 같이 관리하느냐 이런 건데, 저희는 비즈니스 계정으로 만들 거고요. 성과 이름을 또 이렇게 기입하는 라인이 나와 있습니다. 성 하면 이제 SEX 그 남녀 성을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유튜브 채널 가면 뭐 남자 뭐 이성현 뭐 남자 뭐 머시기 이런 것들 굉장히 많습니다. 하지만 저희는 속지 않아요. 비디오 뉴스라고 한번 이렇게 넘어가면은 생일과 성별 또 입력하는 란이 있죠. 여기서는 반드시 계정을 만드시는 분의 정보를 입력하셔야 나중에 계정을 찾으실 때 또 편리하게 만드실 수 있습니다. 여기 이제 이메일 주소를 선택하는 란이 있는데요. 뭐 추천 이메일 주소가 위에 두 개가 뜨고 아래는 수동으로 이제 결정을 하게 되는데, 저는 비디오 뉴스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다음을 누르 도대체 누구예요?
Nope.
사칭 이거 안 됩니다. 진짜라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제가 찐입니다. 비밀번호를 입력하시고 뭐 전화번호를 추가할 거냐고 이렇게 메시지가 뜨는데, 여기서 입력을 하게 되면은 계정을 찾으실 때 아주 편리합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건너뛰기 하겠습니다. 이제 최종적으로 계정이 생성이 된 거를 확인을 할 수가 있고요. 여기까지 완료가 되면은 자동으로 저희는 유튜브 계정에서 계정을 만들었기 때문에 유튜브에 로그인을 한 모습을 볼 수가 있고요. 비디오 뉴스로 이렇게 로그인된 창을 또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내 채널 입력하면은 여기 유튜브 계정 선택이라고 딱 나와 있는데, 아까 입력했던 성과 이름이 여기 그대로 들어가 있는데, 채널명을 그대로 쓰실 거라면은 그대로 갖고 가시면 되고, 변경하실 거라면 요때 변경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채널 만들기 버튼만 딱 눌러주시면은 이야, 이게 또 채널이 생성되었습니다. 요런 팝업 메시지와 함께 개설이 된 거를 또 확인할 수 있습니다. 시간이 딱 3분 30초 지나가고 있는데 라면이 익기도 전에 만들어지는 것을 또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라면이 잘 익었나 또 확인을 해봐야겠죠. 이런 꼬들꼬들한 느낌으로 저는 이제 라면을 먹으러 가봐야 되니까 비리꾼 여러분들께서는 밥 맛있게 챙겨 드시고, 왜 비리꾼인가 궁금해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하자면, 비디오노트를 시청하시는 누리꾼 여러분, 요걸 줄여서 비리꾼입니다. 여러분은 비리를 만들고 다니는 사람이 아니에요. 다음 시간에는 채널을 개설을 해봤으니까 영상을 올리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할 텐데요. 앞으로도 비디오노트와 꾸준히 함께 해주세요. 안녕.